유튜브에 나올 확률이 어, 육십 퍼센트? 그 정도 됩니다. 자, 좋아. 좋아. 그리고 로벅스 한 개도 없어요. 알겠죠? 그리고 하, 해킹하지 마세요. 자, 일단은 무슨 게임을 할까 선택을 할 건데요. 자, 일단은 저는 하, 에픽 미니게임즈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미니게임이라 재밌을 것 같아요. 근데 이거 용량이 부족해서 딱 한 판만 할게요. 강추입니다. 강추게임. 하, 용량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. 그래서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이해해주세요. 알겠죠? 자, 들어왔습니다. 오씨, 바로 들어오네. 에이. 응? <laughs> 자, 일단 들어와 버리기 해줬고요. 자, 이것만 하고 끝내겠습니다. 용암 예보. 순간이동이 되겠네요. 근데 용량 때문에 이것만 빠르게 끝낼게요. 어쩔 수 없어요. 용암비! 용암비! 아, 이십 초 남았다. 용암비 조심하세요. 용암비 던지면 죽습니다. 이렇게요. 안녕히 가세요. 안녕히 주무세요. 강추게임, 에픽 미니게임. 알겠죠? 에픽 미니게임즈. 가, 가시, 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. 오키오키? 예솔.